안녕하세요. 강해TV 사회문화 9회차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전정원입니다. 강해TV 또 제 약력 설명을 드렸으니까 빠르게 넘겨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2단원, 대단원 2단원의 마지막이죠. 일탈입니다. 이 일탈 문제가요, 까다롭지는 않아요. 기본적으로 조심하셔야 될 부분만 몇 가지 신경 쓰시면은 무난하게 정답을 맞추실 수 있는 그런 주제거든요. 6모부터 살펴보실까요? 예. 문제 보시면은 지금 단 A, B, C는 각각 머튼의 아노미, 이 차별규제, 낙인이론 중에 하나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 안에서 이제 찾는 거예요. A를 쭉 읽어보시면 이게 이제 이 문제를 푸실 때 어렵지 않은 게 세 번째 줄 보시면 이런 사회적 평가를 내면화, 이 내면화가 좀 까다로운 표현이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풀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게 공부가 되는 친구들은 좀 까다로운 표현이에요. 내면화가. 이거 설명 다시 드리겠고, 점점 더 심각한 비행으로 이 부분 때문에 A가 낙인으로 분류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내면화가 까다로운 걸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내면의 영향을 받는다, 미친다, 이거는 미시 계열이에요. 미시. 내면의 영향을 받는다. 그러니까 낙인 이론이나 차별규제 이론에 해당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내면이라는 표현만 나오면 내면의 영향을 받는다 라고 되어 있으면은 이거는 두 개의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낙인 이론에서는 부정적 자아를 형성한다라고 구체화될 수 있고요. 차별규제 이론에서는 일탈 행위에 대해서 긍정적인 가치를 내면화한다 라고 구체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내면화라는 표현이 차별규제 쪽에 붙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게 내용을 잘 보시면은 낙인은 나는 삐뚤어질 테야. 1차적 일탈에서 2차적 일탈로 확장되는 과정에서 나는 삐뚤어질 테야 라고 부정적으로 자기를 이제 자기 스스로를 혐오하는 거거든요. 차별규제는 와, 일탈 행동 개존멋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탈 행동 자체를 좀 긍정적으로 보는 어떤 그 과정이 내면에서 깃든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좀 다르죠. 하나는 부정적, 하나는 긍정적. 그런데 아래 지금 표현을 보시면요, 사회적 평가를 내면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면화가 보통은 차별규제 쪽으로 붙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앞에 표현이 사회적 평가잖아요.
그러니까 일탈의 긍정적인 가치를 내면화하는 게 아니고 이때 사회적 평가는 어떤 평가겠어요? 부정적 평가죠. 그래서 이 표현 자체가 좀 까다로웠던 거예요. 예, 기출문제를 보시면은 내면화가 보통은 차별교제 쪽에 많이 붙습니다. 내면이라는 표현 자체는 둘 다 쓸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기출문제를 분석해 보시면은 긍정적 가치의 내면화 이런 식으로 묶여서 나오거든요. 근데 요번 문제에서는 사회적 평가라는 단어가 앞에 붙으면서 낙인 쪽으로 구분을 했어야 되는, 예, 그러니까 내면이라는 단어는 공통적으로 처리되면서 앞에 수식어 때문에 낙인 쪽으로 분류가 되는 좀 까다로웠던 패턴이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뒤에 점점 더 심각한 이 표현이 있기 때문에 1차적 일탈에서 2차적 일탈로 확장이 되는 이게 이 부분을 해석될 수 있어서 낙인으로 구분하는 거는 어렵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B를 보시면은 두 번째 줄에 보면 법 위반에 대한 비우호적 태도를, 또 밑에 줄에 보시면은 법 위반에 대한 우호적 태도를, 그러니까 누구하고 같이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진다는 얘기죠. 전형적인 차별 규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 보시면요. 따옴표 보시면은 가능하다면 정당한 방법으로, 그런데 필요하다면 잘못된 방법으로라도, 그러니까는 제도적 수단의 괴리를 얘기하겠죠. 이 부분은 머튼의 아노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예, 정리가 됐고요. 선택지 보시면요. 1번 A는 낙인이었죠. 낙인의 신중한 적용을 강조한다. 예, 정답 1번입니다. 그 다음에 선택지 2번에 차별적인 사회적 제재, 차별 제재죠. 차별 제재가 차별 규제 아닙니다. 누구는 제재하고 누구는 제재하지 않는, 그러니까 동일한 행동에 대해서 행위자가 누구냐에 따라 다른 제재를 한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죠. 이거는 낙인 이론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객관적 기준이 존재하지 않는다. 역시 낙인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객관적 기준이 존재하는 거는 차별규제, 그 다음에 아노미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선택지 4번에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일탈자가 되어가는 과정, 상호작용 과정, 이건 미시에 초점이 있는 거고, 미시에 초점이 있는 거는 낙인 차별교제. 그러니까는 상호작용하고 과정 요것만 나오면은 낙인 차별교제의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달리가 틀렸죠. 여기에 이제 상호작용 또 과정 이외에 학습이라는 게 붙으면은 차별교제 쪽으로 분류하는 거고요. 차별제재 또는 2차적 일탈 이런 게 나오면은 낙인 이론으로 구분을 하시는 겁니다.
선택지 5번에 범죄 예방을 위해 더 나은 취업 기회, 더 나은 기회 제공 이런 것들은 제도적 수단의 보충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머튼의 아노미에 해당하겠죠. 따라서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탈 이론에 대해서 숙지하고 계시면은 푸시는 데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어요. 역시 이제 본문을 좀 보시면요. 일탈 이론 ABC의 사례로 일탈을 저지른 갑, 을, 병의 진술을 살펴보았는데 지금 갑은 문화적 목표를 이루기 위한 합법적 수단이 부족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지금 이 내용, 문화적 목표와 제도적, 합법적 수단의 괴리, 이거는 아노미인데, 머튼의 아노미인데 한 번도 없었다. 제외되는 거죠. 그런데 저 밑에 보시면은 맨 마지막 줄에 보시면 갑의 일탈은 A나 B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아노미가 제외된 건데 A, B, C 중에 C가 제외되어 있잖아요. A나 B라고 되어 있으니까 따라서 자동적으로 여기 제외되어 있는 C가 머튼의 아노미가 되는 겁니다. 동일한 패턴으로 푸시면 돼요. 을은 다시 위에 세 번째 줄이에요. 을은 일탈자들과 어울리거나 그들의 행동을 따라하려고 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그러니까 이게 차별 규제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없었으니까는 제외가 된 거죠. 그런데 저 밑에 보시면은 을의 일탈은 B나 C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A가 제외됐잖아요. 그러니까는 제외된 A가 차별 규제가 되는 거죠. 동일한 패턴으로 다시 네 번째 줄 보시겠습니다. 병은 여러 사회규범을 위반했음에도 비난이나 제재를 받았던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그러니까는 낙인이 제외가 된 거죠. 제재, 비난, 낙인 찍힌 게 없었다 했으니까 낙인 제외인데 저 밑에 보시면 병은 A나 C로 설명하는 것이 타당하다 했으니까는 B가 제외됐으니까 따라서 B가 낙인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예. 선택지 1번에 차별규제, A는 차별규제인데요. 일탈에 대한 대책으로 제도화된 기회의 확대, 머튼의 아노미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한 일탈의 학습 과정, 이거는 미시계열의 차별규제하고 낙인의 공통점이라고 다시 여기는 상호작용 플러스 학습이 있으니까 차별규제만 해당하겠죠. 학습이 없으면은 상호작용, 그 다음에 학습이 없는 과정 이렇게 되어 있으면 차별규제하고 낙인의 공통점이 되겠지만 여기는 학습 과정 이렇게 학습이 추가가 됐으니까 차별규제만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선택지 3번에 정상 집단과의 교류, 차별 규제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B는 낙인이었는데 객관적 기준이 없다고 본다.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탈에 대한 대책으로 사회규범의 통제력, 사회규범의 통제력 강화, 그러니까 사회규범의 부재 약화 충돌, 이게 아노미의 원인이다라고 보는 게 머튼이 아니고 뒤르켐의 아노미였죠. 이런 규범의 통제력을 회복하고 강화하는 것이 해결책이라면은 뒤르켐의 아노미의 해결책이라고 봐야 되겠죠. 따라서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위에는 ABC가 이제 뒤르켐의 아노미가 없잖아요. 마지막 수능 문제 보시겠습니다. 역시 이제 사회자가 뭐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특이한 거는 지금 4개가 튀어나와 있죠. 뒤르켐, 머튼, 차별규제, 낙인 4개가 튀어나왔고요. 지금 밑에 대화는 갑, 을, 병. 그러니까는 이게 중첩될 수도 있고, 중첩됐으면은 예를 들면은 4개가 다 안 나올 수도 있고, 혹은 뭐 갑, 을, 병 대화에서 뭐 2개씩 나온다고 하면은 4개가 다 언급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좀 읽으면서 판단해야 되겠죠. 갑 읽어보겠습니다. 급속한 사회 변동으로 경제적 성취와 개인주의라는 새로운 가치가 나타나고 있는데 과거에 작동했던 전통적 규범과 새롭게 등장한 가치가 혼재되면서 규범의 부재 약화 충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뒤르켐의 아노미, 갑은 뒤르켐의 아노미가 되겠습니다. 을을 보시면 성공에 필요한 합법적 기회가 강조가 되고 있네요. 그런데 지금 여기 기회니까는 머튼의 아노미인가? 왜냐면 목표와 수단 간의 괴리 이 부분에서 기회의 제공 이게 언급이 됐었으니까요. 계속 보시면 이들은 비합법적 수단으로 큰 돈을 번 사람들과 빈번한 교류. 빈번하게 교류 이게 나왔군요. 그래서 차별규제 이론이 되겠습니다. 병을 보시면 청소년 시기에 전과자가 된 사람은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합니다. 좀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했다. 이거는 제도적 수단의 부재를 얘기하겠죠. 이로 인해 경제적 성공을 위한 어떤 성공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 성공이 필요한 기회가 제한돼요. 기회가 제한돼요. 따라서 제도적 수단의 기회의 부족, 머튼의 아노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서 선택지를 보시면 갑의 관점은 뒤르켐의 아노미였죠. 을의 관점은 차별규제였어요. 정상 집단과의 교류를 일탈 행동의 해결 방안으로, 이거는 차별규제가 되겠죠. 따라서 앞뒤가 바뀌었습니다.
을의 관점은 차별규제이죠. 병은 머튼의 아놈이었어요. 차별적인 사회적 제재. 차별 제재는 낙인이었죠. 예. 그러니까 낙인은 지금 갑을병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선택지 3번에 병의 관점은 갑의 관점과 달리 문화적 목표와 제도화된 수단의 괴리. 이거는 지금 머튼의 아노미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정답 3번입니다. 병이 머튼의 아노미였으니까요. 선택지 4번에 갑, 을의 관점은 병의 관점과 달리 사회구조적 관점은 아노미인데, 그러니까 뒤르켐하고 머튼 둘 다 해당이 되겠죠. 갑, 병이 해당되겠죠. 따라서 갑, 을의 관점은 병의 관점과 이렇게 해서 을과 병의 위치를 바꾸셔야 됩니다. 마지막 선택지 5번에 을, 병의 관점은 갑의 관점과 달리 개인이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일탈자가 되어가는 과정, 상호작용 또 과정, 미시계열이죠. 미시계열은 여기에 차별규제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병을 저쪽 반대로 넘기셔야 되겠죠. 그래서 을의 관점은 갑병과 달리 이렇게 표현이 되어야 맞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을 숙지하고 계시면 문제 푸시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 그리고 조금 까다롭게 나온다고 하면은 내면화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다는 거, 그건 아까 정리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단원 2단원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음번에는 대단원 3 문화 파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